안녕하세요. 애터미 제니영입니다. 어, 요즘 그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백신 후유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많은 두려움들이 있으시잖아요. 보통 코로나 백신의 후유증이 혈관계통, 뇌혈관, 심혈관계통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게 많이 온다고 해요. 저희가 혈관을 어, 지켜주는 오메가삼 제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희 애터미에서는 음, 식물성 오메가와 동물성 오메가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오메가, 동물성 오메가는 알래스카의 심해에서 어, 먹이사슬의 제일 아래에 속하는 아주 작은 폴락 같은 어, 등푸른 생선에서 추출한 거고요. 한국인이 먹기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작은 알갱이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그 외국분들 목에 맞춰가지고 어, 해외 제품들은 목구멍에 걸리는 것들이 되게 많죠. 그리고 드시고 나면은 굉장히 목에서 냄새가 올라오는 그런 경우는 보통 큰 생선에서 추출을 된 게 많아요. 그래서 어, 좀 비린 냄새가 많이 나고 목구멍에 걸리고 그렇거든요. 근데 저희 애터미 제품은 한국인 목에 맞춰갖고 저희가 어, 한국원자력연구소와 콜마 비엔에이치가 이렇게 작게 만들었고요. 이 삼 개월분이 정말 십구만 이천 원이 아니라 만 구천이백 원에 판매가 됩니다. 그리고 이 동물성 오메가를 소화 흡수하기 힘든 분들 어, 식물성 오메가도 준비되어 있고요. 심해 하와이 코나 해변의 육백 미터 이하 지하에서 어, 살고 있는 남조류에서 추출한 그런 오메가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혈관 벽에 음식을 먹고 노화가 되고 그러면 찌꺼기가 쌓이게 되거든요. 그게 좁아져서 혈압도 올라가고 혈전을 생기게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혈관 벽에 있는 찌꺼기를 막아주는 이 오메가 제품이랑, 그리고 음, 애터미 그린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소개할게요. 이 안에 요 세 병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프로폴리스를 입안에 직접 뿌리는 형태고요. 이렇게 보통 세균이나 바이러스로부터 구내의 건강을 지켜주고요. 미세먼지나 중금속 등도 내보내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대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죠. 그래서 수시로 목안과 입안에 뿌려주시면 건강한 구내에 어, 세균과 염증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 건강 그리고 입안의 어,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 시대에 혈관 건강 지키시고 또, 어, 코로나 백신의 후유증도 최소화하고요. 코로나가 그 면역계통에 작용을 하고 염증을 일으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 면역계통, 어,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접종을 하고 대상포진이 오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심혈관계나 뇌혈관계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심각한 후유증이 발생해요. 그래서 혈관은 항상 건강을 지키고 의사 선생님들이 꼭 얘기하지 않고 자기는 챙겨 먹는 건강식품이 오메가쓰리하고 그리고 비타민씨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메가쓰리 드시고 혈관 깨끗하게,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모든, 어, 혈관계통의 질환을 예방해 줄 수 있는 오메가쓰리 건강하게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애터미의 좋은 제품 착한 가격으로 만나고요. 네, 애터미 음, 브라질의 야생 벌집에서 추출한 바카리스 나무의 푸른 빛을 띠는 그린 프로폴리스, 어, 천연 항생제고요. 굉장히 좋은 물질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프로폴리스 제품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건강한 그런, 어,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고, 또 수용화가 되어서 입안에서 녹아서, 어, 활동할 수 있도록, 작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놀라운 기술력의 애터미 그린, 그린 프로폴리스 세 병, 네, 만 구천팔백 원. 원래 한 병에 그 정도 가격 받아야 하는데 착한 가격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애터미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또 만나요.